예, 안녕하십니까. 부부손해사정사입니다.
야, 내가 우리가 이제 촬영을 좀 많이 했잖아. 근데 동영상 보다가 이제 댓글도 이제 가끔씩 보는데 너가 답변을 너무 좀 약하게 한다? 좀 덜 한다라는 느낌이 좀 있더라고. 근데 좀 의문이 들지 않을까, 그러면 사람들이?
근데 이게 그 내가 댓글을 안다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글로써 거기다 다 답변 달기에는 솔직히 설명하기가 너무 힘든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댓글 <laughs> 같은 경우는 내가 읽으면 되게 마음의 상처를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아예 그냥 무신경 하자 이러면서 내가 댓글을 좀 안 다는 것 같아.
응. 어. <laughs> 어. 그래? 근데 이게 내가 보니까 간혹 너가 보험회사 편이지 않냐 이런 댓글을 좀 봤어.
근데 너도 알다시피 나는 보험회사한테 싸우는 거지 내가 보험회사 편은 아니잖아.
그치?
근데 나한테 그런다고 하면 좀 서운하긴 한데.
이게 근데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찍은 영상이 마음에 안 드셨나 봐, 보신 분들 중에.
근데 뭐 나는 최대한 객관적으로 얘기를 한다고 했는데 뭐 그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면 나도 이제 뭐 방향성을 바꾸든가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어. 약간 요런 내용이었어. 손해사정사, 변호사 다 못 믿는다. 그리고 이제 보험사는 자문의사 끼고 보험금 치료비 다 떼먹고 온갖 횡포에 갑질한다. 막 이런 얘기가 많았거든. 이거 설명을 좀 해주라.
근데 그게 우리한테 뭐라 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보험회사가 보험금을 의료자문을 통해서 안 준다는 내용이잖아. 그건 보험회사 욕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아니면은 그분이 이제 손해사정사나 변호사 사무실에 일을 맡겼는데 본인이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어.
그치? 응. 응.
그럼 열받잖아.
응. 그치.
그거를 이제 하소연하려고 하는 거 아닐까? 근데 뭐 물론 그분들한테 맡긴다고 해가지고 모든 게 보험금이 다 나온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기도 하지.
그렇긴 하지. 그 예전에 우리가 자동차 경미한 사고 시 합의금 많이 받기 어렵다라는 그 영상을 하나 찍었잖아.
음. 아,
근데 이제 거기에서 너 보고 멍하니 있다가 뒤통수를 몽둥이로 맞으면 안 아프겠냐? 하면서 이제 보험사 편향적이다라는 댓글이 좀 있더라고. 요런 부분이 조금 있었어.
근데 멍하니 있다가 몽둥이로 뒤통수 맞으면 내가 살 수 있을까?
<laughs> 가겠지?
<laughs> 이건 뭐 그냥 웃자고 얘기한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 사고가 나가지고 아프면은 치료를 받는 거는 나도 전적으로 동의를 하는데, 정말 경미한 사고들 있잖아.
응. 어. 어.
진짜 뭐 기스도 안 나는 사고 가지고도 병원 가가지고 뭐 치료를 받고 합의금 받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잖아.
응.
진짜 아프지 않은데 돈 받으려고 병원 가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있거든.
응.
실제 나도 많이 겪어봤었고.
응. 응.
그러니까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한 취지에 대해서는 나도 전적으로 찬성을 해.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이제 사각지대는 존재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서운할 수 있는 부분도 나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한단 말이지.
응. 그치. 응.
그래서 진짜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아픔이 있는 사람들은 또 어떻게 보완해주는 그런 장치도 마련돼야 되지 않을까. 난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영상이 많잖아.
어,
이제 그 실손보험금 본인 부담 상한제 그 환급금 영상에 이게 좀 댓글이 좀 많이 달렸어. 이게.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보험사가 이득 보는 거 아니냐?
이게 좀 있는데 요 부분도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다.
어, 일단은 그거는 나도 전적으로 동의를 해.
음,
왜냐면은 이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거는 국가에서 치료비 많이 발생하는 사람들한테 특히나 저소득층한테 그 치료비를 일부러 환급을 해주는 거거든.
음, 음, 그치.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치료를 더 잘 받아라는 의미인 거야.
음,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음,
근데 대법원에서는 이거를 가지고 보험회사가 빼고 지급하라고 해버리니까 남는 거는 결국 이제 보험회사 이득으로 이제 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나도 전적으로 이제 맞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어, 음,
근데 어 이게 만약에 그런 보험회사한테 이득을 줬다라고 해가지고 본인 부담 상한제를 없앤다?
음.
라고 하면 이것도 역시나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지.
근데 어떤 문제가 발생해요, 그럼?
내가 방금 얘기했듯이 돈 없는 사람들이 그런 혜택을 더 많이 볼 수가 있는데 돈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실손보험도 가입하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을 거 아니야.
음, 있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실손보험도 없어.
음,
본인 부담 상한제도 적용이 안 돼서 치료비 환급도 못 받아.
어,
그러면 치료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아예 치료 자체를 포기를 해버리는 그런 상황도 이제 발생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물론 이제 대법원 판결이 이쪽으로 보면은 보험회사 말이 맞고 이쪽으로 보면 소비자 말이 맞는데 어찌됐든 이미 대법원 판결이 그렇게 나왔고 그 취지 자체도 절대적으로 나쁘게 나온 취지는 아니거든.
음, 음,
왜냐면은 실손보험의 보험금 지급 사유는 뭐냐면은 피보험자가 병원에다 실제 낸 돈에 대해서 주겠다는 거란 말이지.
그치.
근데 상한제로 인해서 내가 일부러 돌려받았다라고 하면 내가 낸 돈이 아닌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런 형식으로 이제 판단을 했기 때문에 대법원 판결도 절대적으로 뭐 잘못했다 이런 생각은 들진 않아. 근데 안 주는 것까지는 좋아.
음,
안 주는 것까지는 좋은데 예전에는 이 대법원 판결이 나오기 전에 보험회사가 본인 부담제 상한제를 적용 안 하고 그냥 실손보험금 다 준 경우가 많이 있었단 말이야.
어.
근데 이거를 이제 와서 대법원 판결 나왔으니까 너 다시 토해내. 이렇게 하는 경우도 지금 좀 생기고 있는 것 같아. 이게 큰 문제인 것 같아.
이, 이게 근데 내 주머니에 들어온 돈 다시 빼가는 거잖아.
어, 어.
그럼 이미 내가 이 돈을 썼을 수도 있잖아. 뭐 뭐든 간에. 그럼 요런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분 때문에 뭐 소비자들이 굉장히 열받아 하는 것 같고 실제 나도 몇 번 이거를 상담을 받은 것 같거든.
음,
근데 나는 그분들한테 어떻게 얘기했냐면 어쩔 수 없다.
어, 어,
왜냐면은 당신이 이미 받았던 돈은 형식적으로 이제 대법원 판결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그게 이제 부당이득으로 받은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걸 환수를 할 수 있는 권리는 있다.
음.
근데 그러면 그 권리는 언제까지 행사할 수 있느냐 보면은 보험회사가 보험금 지급한 날로부터 오 년 동안 그거를 이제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근데 만약에 내가 막 계속 버텨, 안 주고. 아, 나 모른다. 계산 안 된다. 이런 식이 되면 어떻게 돼?
그럼 보험사 입장에서 그냥 거기서 포기하든가 아니면 이걸 모아가지고 이제 그 피보험자들한테 부당이득 반환 청구라는 소송을 법원에다 제기를 할 수가 있어.
음,
근데 이렇게 제기를 하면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이자가 발생하고 만약에 그런 이제 통보가 왔다라고 했을 때는 빨리빨리 돈 주고 끝내는 게 현실적으로 맞다고 봐. 진짜 열받는 일- 일이긴 한데 그건 어쩔 수 없이 그냥 주는 게 현실적으로 맞다고 보는 거지.
그치.
그리고 이게 또 마지막으로 요양급여 내역 동영상 있었잖아, 우리가. 근데 요양급여 내역을 제출 안 해도 되는데 왜 자꾸 제출하냐면서 보험사 편이냐.
아, 아.
뭐 요게 조금 강하게 좀 댓글이 있더라고. 요 부분도 설명이 좀 필요한 것 같아.
근데 깔끔하면 주는 게 맞지 않아?
뭐 찔린 게 없으면 주는 게 맞지.
어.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한 사람들의 상당수는 뭔가 찔리고 아니면 그걸 줬다가 나중에 보험회사에서 건드려가지고 돈을 못 받아서 열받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 건데, 근데 이런 질문을 실질적으로 나한테 일 맡기는 사람들도 이제 말씀을 하시거든.
응. 어.
근데 나도 이제 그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아, 당신이 보는 게 어, 이런 정보도 있고 저런 정보도 있을 수 있다.
응.
근데 생각을 해봐라. 이거로 요양급여 내역을 우리한테 제공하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보험금 못 주겠습니다라고 하면 당신은 어떻게 할 거냐 라고 하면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못해.
응.
뭐 개인정보니 안 줄 수 있지 않나요? 라고 나한테 질문하는데, 어, 맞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험회사가 돈 안 준다 하면 어떻게 하실 거냐. 그리고 그게 끝까지 안 돼가지고 이제 법원에 소송을 넣으면은 법원에서는 그 요양급여 내역이 무조건 다 오픈이 되는데, 그럴 거면 깔끔한 거 빨리빨리 줘버리고 그냥 빨리 끝내는 게 낫지 않느냐라고 해버리면은 나한테 의뢰했던 모든 사람들은 다, 아, 그렇게 하시죠 해서 다 오케이 하고 요양급여 내역을 빨리 주고 끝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
음. 그치.
그러니까 그분들의 의견도 나도 존중을 하는 게, 뭐 여기서는 저렇게 되고 여기서는 이렇게 되고 뭐 이런 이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한테 유리하게 해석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있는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한두 번 정도는 요양급여 내역 안 주고 나서도 보험회사랑 푸닥거리 해서 보험금 받는 경우도 분명히 있기는 해.
응.
근데 그거는 진짜 일반적인 게 아니야. 예외적인 상황인 거고, 어, 일반적으로는 보험회사가 요양급여 내역을 요청을 했다라고 하면은 깔끔하게 빨리빨리 주고 그냥 끝내버리는 게 나는 낫다고 생각하는 거죠.
드문 경우구나.
그래서 뭐 아무튼 전요 굉장히 좀 객관적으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또 받아들이는 분 입장에서는 조금 뭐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절대로 저는 이제 보험회사 편은 아닙니다. 이제 그거 하나만은 좀 염두에 두시고 제 동영상 앞에 거나 앞으로 올릴 거를 계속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어, 도움이 됐다고 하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도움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다음 동영상에서 분명히 도움 될 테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